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목동 미리타임 입시센터장을 맡고 있는 오재성입니다.
선생님, 동굴 속에 계신 것 같습니다, 목소리가.
아, 사실 오늘 좀 제가 솔직히 청취자분들께 너무 참 많이 걱정이 됐는데 이제 목도 많이 부었고, 뭐 아마 착한 선생님도 그렇고 육 평 끝나면 다들 전쟁입니다. 뭐 강연도 많고 설명회도 많고, 그래서 비록 지금 목 상태가 전 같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좀, 어, 중요한 핵심들 또 육 평이 끝난 또 그 주기 때문에 그래서 좀 흐름과 분위기들을 좀, 에, 제가 좀 말씀을 좀 방송을 통해서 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그 말씀드린 대로 이제 유월 모의고사 이제 시작을 해보죠. 과목별 예상 컷, 뭐 이 부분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네, 등급에 대한 부분은요, 이제 이십팔 일 날 성적표가 나올 예정입니다. 예, 그래서 그때 확실하게, 예, 표준 점수 백분위 등급으로 수능 성적표하고 동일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 성적표를 그때 이제, 예, 시점으로 해서 잘 체크하시는 게 먼저 순서일 것 같고, 그리고 어, 제가 이제 뭐 어제도 목동에서 설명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우선은 뭐 컷에 몇 점대 걸려 있다는 게 보다는 제가 볼 때는 우선 앞자리 점수대를 체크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다시 말해서 국어의 구십 점대냐, 팔십 점대냐, 칠십 점대냐. 예, 왜냐하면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아직 구월 모의고사도 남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의 에, 물론 재수생의 경우는 어느 정도 좀 예상된 성적과 그동안의 상반기 때 공부한 부분이 좀 업그레이드가 됐겠습니다만은, 재학생들은 중간 준비하랴 이제 또 기말도 남았고 하기 때문에 이 유월을, 어, 썩 자기 성적대로 못 본 학생들이 실제 지금 목동에도 상담을 쭉 해보니까 분위기들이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고요. 대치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착한 선생님.
<laughs> 예, 대치통신원 착한 쌤입니다. 그 대치동 특성상 준비가 잘 돼 있는 학생들이 이제 다른 지역보다는 확실히 좀 많이 있는 것처럼 보이고요. 재학생들의 경우에는 준비되어지는 시점이 약간씩 늦, 늦어져 가는 경향은 확실하게 있는 것 같아요. 그것은 이제 수시로 선발하는 비율이 조금 더 늘어나고 정시 비율이 줄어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런 이제 경향은 있는 것 같습니다. 대치동 통신원이었습니다.
<laughs> 예. 어쨌든 결과적이지만 지금 입시업체들이 예상되는 이제 국수, 어, 해서 영어는 어차피 절대평가인데, 근데 아마 체감하셨겠습니다만 영어가 지금 거의 일 등급의 비율이 한 오에서 육 퍼센트, 작년 수능이 십 점 영삼 퍼센트였기 때문에 거의 이 등급 분류까지 일 등급을 맞았습니다.
예.
근데 이번 영어 같은 경우가 화-, 가장 좀 많이 화두가 되다 보니 국어는 수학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런데, 에, 오히려 영어가 이제 착시 현상이 생긴 게 만든 거죠. 그래서 영어도 좀 힘든 부분이 있었고요. 그리고 국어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앞자리 부분 자체가 어, 평균점 자체에서 구십 점대를 맞고 있는 것도 맞고요. 그리고 여담이지만 현재 고이들, 고이 학생들도 모의, 그 모의고사를, 학평 모의고사를 실시했는데 그 고이 대상의 모의고사도 국어는 구십사 점 일 등 컷으로 예상하고 있고, 고삼은 구십일 점, 그 다음에 수학 가형은 에, 고삼은 팔십오 점, 고이는 팔십구 점, 그 다음에 나형에서의 문과생들이 응시하는 에, 수학 나형에서 에, 일 등 컷을 에, 팔십팔 점이 고삼, 팔십사 점이 이제 고이, 이렇게 해서 우선 국수형의 예상 등급 평균 업체들이 공개된 걸, 그렇게 해서 제가 볼 때는 에, 결과적이지만 작년에 에, 수능 비해서는 어느 정도 조금 감소됐고, 그리고 또 난이도도 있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만, 왜냐하면 에, 작년 참고로 아시다시피 에, 국어가 구십사 점이 일 등 컷이었기 때문에 한 문항 정도의 에, 난이도가 좀 더 평균이 좀 낮아졌다, 이렇게 예상할 수 있는 난이도고, 그다음에 보통 이제 수학 같은 경우는 구십이 점, 거의 쉽게 말하면 두 개 이상 정도 마이너스 안 되게끔 하는 것이 일 등급의 예상이었는데 수학 가형 나형 동일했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거의 팔십 점대로 다 가나형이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지금의 제 청취하는 분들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아마 이 방송을 오히려 안 듣는 분들이 더 많을 수도 있는, 예, 왜냐하면 음. 지금 솔직히 거의 뭐 굳이 표현한다면 뭐 멘붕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물론 뭐 아직 남았어 이렇게 위로를 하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생각보다는 이번 육평이 좀 만만치 않게 어쨌든 재수생하고 졸업생하고 첫 시험을 보는 시험을 시작했다, 이렇게 먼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각각의 과목에서의 출제 상황들 그리고 이 내용들을 한번 점검해 볼까요? 국어부터 선생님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그거를 이제 국어를 뭐 시간상 이걸 뭐 일일이 세세하게 뭐 지문이 나왔냐 고전시가 나왔냐 이렇게 얘기하긴 좀 뭐하겠습니다만, 여전히 학생들 체감 자체는 이제 문법에 대한 부분은 뭐 그렇게 체감 자체가 물론 학생마다 다 차이가 있겠습니다만은 문법, 그다음에 화문, 화, 화작, 그다음에 이제 에, 독서의 어, 부분, 비문학, 그다음에 문학 파트, 이제 큰 파트로 나눠지는데, 그랬을 때에 실질적으로 역시 문항 자체에 대한 배점 자체가 어, 독서에서 삼십삼 점, 그다음에 문학에서 삼십사 점, 그리고 수필과 현대시, 그다음에 사회와 과학 지문에서도 골고루 나왔기 때문에 아마 제가 볼 때는 이번 국어만 놓고 봤을 때는 우선 뭐 작년이 너무 육평에서 또 극강 분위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올해 고삼은 아시다시피 삼월 달에 실시했던 이 서울시, 물론 서울시 교육청에서 주관하는 시험이었습니다만 삼월 달 모의고사도 극 나름대로 난이도가 높았기 때문에, 그래서 국어에 대한 부분도 어느 정도는 학생들이 조금 에, 뭐랄까요, 좀 더 준비를 좀 하려고 마음의 각오를 하고 있었던 것도 있었습니다만, 어쨌든 국어는 결과적이지만은 물론 체감하는 데서 좀 빡빡함이 있었고 버거움이 있었겠습니다만 국어도 국어지만 이제 수학, 예, 수학에 대한 부분 자체도 가형과 나형 자체에서의 이제 파트별로 좀 체크가 되겠습니다만, 근데 어, 제가 볼 때 단원에 먼저 말하기 앞서 학생들이 제일 토로하는 거는 에, 역시 이 중간 끝나고 나서의 유월 대비를 좀 상대적으로는 덜했다, 부족했다 이런 평들이 좀 많아서 아마 제가 볼 때는 모르겠습니다. 착한 선생님도 시험 끝나고 나서 학생들을 좀 만나고 얘기를 들으셨겠습니다만 그 대치동의 통신원 착한 선생님은 어떻게 이 분위기가 되셨는지요?
학생들 분위기요?
예.
음, 수학이나 이제 탐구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학습되어진 것하고 이제 영향을 실제로 많이 받는 과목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학습 자체가 충분하게 안 돼 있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수학과학에서 또는 사회 과목에서 확실한 타격이 좀 있었던 것으로 보이고, 그 국어나 영어는 이제 상대적으로 훨씬 더 학습량과는 좀 영향을 덜 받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국어, 영어는 그래도 기본적으로 학생들이 잘 유지가 되지만은 수학이나 탐구에서 어, 좋지 않은 등급을 받은 학생들이 눈에 띄게 좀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외람된 말씀이지만 지금 뭐 육평에 대한 분석, 그다음에 뭐, 뭐 인터넷 강의라든지 해설 강의 이런 것들이 많이 좀 더 있는데요. 저는 제 생각입니다. 기말 대비하십시오. 기말. 네. 그러니까 지금 솔직히 오늘 주제가 육평 분석인 건 맞기 때문에 당연지사 유월 모의고사의 오답 정리를 해야 돼요. 그건 맞는데, 근데 여기서 실질적으로 이번에 가형의 기준에서 삼각함수와 미적이나 적분이나 확통이나 기백, 그 다음에 뭐 평면 벡터라든지, 그 다음에 나형에서도 실질적으로는 뭐 수열, 지수로그, 그 다음에 다항함수의 미분법, 뭐 소위 말한 실질적으로 학생들이 시험 범위에 대한 부분 자체에 대한 체감과 범위 등등은 알았어요. 문제는 뭐겠습니까? 제가 이번도 실제 이제 작년에도 응시를 했던 재학생이 이번에 재수를 준비하면서 어, 이번 수능을 준비를 다시 하는 학생이 있는데 제가 그 친구한테 모니터링 해봤더니 이번에 세 개를 수학 가형을 틀렸다고 하더군요. 근데 참고로 작년에 수능 때는 하나 틀렸던 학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랬어요. 왜 틀렸냐? 그랬더니 뭐 소위 예상됐던 보통 객관식의 마지막 문항인 이십일 번, 그 다음에 주관식 킬러 문항인 이십구, 삼십 번 장체에서는 뭐 오히려 그거도 그것이었지만 오히려 십사, 십오 번이나 예상치 못한 예상치 문항 부분에서 예, 시간을 많이 뺏겨서 조바심도 생기고 해서 마지막 주관식도 놓친 부분이 있었다. 이런 평도 있더군요. 그러니 제가 볼 때는 이 단원과 그 다음에 구분, 그다음에 내가 이번에 아까 말했다시피 어, 수열을 놓쳤던, 함수를 놓쳤던, 어떤 파트를 놓쳤던 간에 예, 우선 제가 볼 때는 큰 그림에서의 내가 셈 연산과 기본적인 것에 실수를 했는지, 아니면 아예 손도 못 댔는지, 아니면 시간이 없어서 못 풀어서 다시 풀어봤는데 맞았다는지, 이런 등등으로서 좀 크게 카테고리를 구분해가지고 이번 육 평을 국어, 수학, 영어, 또한 탐구도 지금 뭐 좀 거론하지 않고 있습니다만, 탐구는 역시 지금 목동권 학생들도 특히나 문과 학생들은 이 두 과목 중에 한 과목을 뭐 보통 사회문화나 그다음에 한국지리나 이런 자신이 많이 선택하는 과목들을 하는 건 맞는데, 이 두 번째 과목에 대한 준비가 좀 덜 미흡해서, 그다음에 이번 육 평이 어느 정도의 진도 범위를 다 못 끝낸 학생도 꽤 많습니다. 그래서 유월의 모의고사에 대한 체감 부분에서 약 십 퍼센트 정도 남짓을 손을 못 대서 틀린 경우도 있기 때문에, 또한 과학탐구는 상대적으로 작년 대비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덜 어, 무난하게 나왔기 때문에, 덜 난해하게, 그래서 어, 오히려 과탐 학생들은 이제 투 선택을 또 교과의 삼 학년 일 학기에 어, 투 단원들을 공부를 대다수 하기 때문에, 그래서 교과용의 공부 학습법과 실제 수능에서의 물화생지 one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의 one one을 두 개 하는, 아니면 two를 선택해서 서울대를 준비하는 학생들이든 간에 이 과탐에 대한 등등은 나름 오답 정리하면서 실질적으로 이번 여름 때 예, 우선 기말은 끝내야 됩니다. 뭐 아다시피 대다수가 이제 빠르면 유월 말 칠월 초부터 이제 기말고사가 다 시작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 삼 주 남은 이 기간 동안 최대한의 기말고사를 마무리해서 수시하는데 합산되는 것으로서 어느 정도 좀 체크하고, 여름부터 보완할 과목 체크할 거, 그다음에 더 봐서 외워줘야 될 것들, 이런 것들을 좀 보완하는 것이 필요할 거라 생각됩니다.
예, 전년 유월 모의고사나 수능 한번 수능하고 한번 좀 비교를 해볼까요? 올해 유월 모의고사를요.
작년 유월 자체는 삼월, 사월 모의고사 때는 무난하다가 유월 달에, 뭐 기억나시겠지만 유월 달에 어, 정말 극강에 대한 난이도, 특히 뭐 문법은 손도 못 댈 정도로 뭐 서, 정말 체감 정도가 에, 난해할 정도로, 그리고 이구동성 국어 선생님들조차도 만만치 않은 에, 소위 어, 우리나라 말임에도 불구하고 더 어렵다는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제가 볼 때는 작년 유월에 대한 부분에서 어떤 유형에 대한 부분을 보다는 제가 아까 지금 말씀드린 대로 우선은 에, 작년 유월보다 어쨌든 간에 예, 뭐 체감 난이도가 높아졌던 낮아졌던 간에 제가 느낌상은 실질적으로 이제 국어, 수학, 영어, 특히 영어도 에, 실질적으로 이제 난이도가 좀 높게 나와서 에, 빈칸 추론을 떠나서라도 지문 자체, 또 제가 국제고나 외고 아들도 상담을 해봤는데 에, 손을 못 대고 오히려 놓친 경우도 있고 이 등급 때도 많더라고요. 이번 유월 모의고사가.
영어, 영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에, 문맥과 나와야 될 아까 제가 단원들 있지 않습니까?
예.
거의 상통해요. 상통한데 단지 제가 체감한 거는 작년 같은 경우는 일 교시의 국어에 대한 어느 정도의 극강 난이도로 인하여서 예, 수학이나 이런 것들은 크게 체감상이 높진 않았지만 일 교시의 트라우마 때문에 조금 미스한 경우가 있었고, 이 번은 쉴 틈이 없었다. 예, 쉴 틈이 없이 그냥 국어, 수학, 영어를 골고루 체감 자체가 다 어느 정도 좀 높았고, 또한 어, 킬러 문항이라는 그런 킬러 문항 자체가 좀 더 특정하게 이렇게 예상되는 아까 말씀드린 뭐, 어, 이십일 번이나 삼십 번 등등해서 이게 문항별로보다는 좀 변칙적으로 오답률이 높은 문항들도 좀 많아졌고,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체감해서 제가 볼 때는 굳이 제 표현대로 한다면 작년 유월은 음, 만약에 주황색이다, 예, 라고 얘기한다면 이번 유월 모의고사는 어, 오히려 빨간색이고 좀 더 날카로워진, 예, 그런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제가 먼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선생님 말씀해 주셨던 거 기반으로 해서 올해 수능을 한번 난이도나 실제 출제되어진 내용 한번 전망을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
근데 제가 볼 때는 이제 수능 전망을 물론 <laughs> 제가 볼 땐 그건 구평회 끝나고 나서 아마 봐야 될 것 같긴 한데요.
예, 예, 예.
제가 볼 때는 수능은 어, 탐구를 정복하는 게 순서 같아요. 그러니까 뭐 어느 단원이 나왔고 안 나왔고, 그다음에 내가 어떤 문항이 틀렸고 고전시가가 틀렸고 현대시가 틀렸고, 그다음에 에, 내가 화, 화작에서 틀렸다든지, 이렇게 국어와 수학, 영어 단원들을 구분 구분해서 가는 건데, 제가 볼 때는 오히려 어, 자신이 이번 틀린 문항을 좀 체크한 다음에 메모만 해놓으세요. 메모만. 예, 어떤 부분에 틀렸는지. 또 나는 여전히 국어에서 삼십 번대에서 계속 틀린 학생이 있어요. 상담하다 보면. 영어도 마찬가지. 꼭 소위 말한 특강은 다 풀었고 이비에스 다 풀었고 어쨌든 이번도 칠십 퍼센트 이내 안에 범주에서 출제가 된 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비에스를 열심히 다 보고 지문까지 딸딸딸 외웠음에도 이번에 사 등급 된 애도 있고, 그럼 이유가 뭘까요? 제가 볼 땐 그 친구는 이제 추론과 응용력이 없어요. 아무리 이비에스에 대한 적용이 나온다 한들 그 문제가 지문 똑같이 나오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변형 문항과 이런 문항이 있는데 그런 연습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 이거 특강만 아니면 파이널이나 이런 것만 막 부당 열심히 푸는데 그게 실효력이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이제 삼 점짜리, 사 점짜리의 고득점 문항을 어, 어느 정도 케어하는 거 맞추는 게 중요하니까, 그러니까 우선은 어, 제가 볼 땐 릴렉스하게 마음 다스리시고, 그 다음에 어, 아까 말씀드린 어쨌든 오답 정리를 빨리 하셔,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 즉 지나면은 또 기억도 안 나요. 자기가 찍었던 것도 기억이 안 납니다. 맞췄던 것도 정답은 아니었잖아요. 두 개 중에 운 좋게 골랐으니까. 그러니까 그 부분 그렇게 체크해서 가면서 그 다음에 어, 나름 어, 자신이 약간 탐구 과목을 예, 좀 기말 공부하면서 시간이 좀 필요하다 생각되는 분들은 특히 문과생들의 사탐, 예, 뭐 아직 플러스 십 퍼센트 정도 못 본 학생들은 플러스 좀 만회해서 체크하는 걸로 가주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자연계 학생들 과탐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투를 하는 거 안 하는 걸 떠나서 그래도 원은 거의 하기 때문에 한 과목이든 두 과목이든 그래서 물화생지의 자신의 강점이든 약점이든을 잘 파악해서 개념과 이론 등등을 좀 해서 적용하고 그다음에 무엇보다도 작년 구월, 작년 수능, 예, 이렇게 최근 이 년간의 기출문제를 잘 좀 다운받으면, 예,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예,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 있는 그 출제, 그 수능 관련한 업체에서 검색을 하시면 거기에 이제 기출문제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문제를 좀 다운받아서 그래서 나름 틈틈이 좀 문제를 풀어주는 것도 제가 볼 때는 어느 정도 수능 대비하는데, 왜 제가 이, 아까 창하 선생님 말씀에 좀 그러냐면 사실은 그거는 이제 구평회 끝나고 나서 좀 전망을 하면서 가는 게 맞고요. 왜냐면 아시잖아요. 보통 흐름은 유월은 좀 난이도가 높게 나오고 구월은 좀 무난하게 나오고 해서 그 두 평가원의 난이도를 조절해서 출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유월에서 지금 뭐 유월 뭐 극강이라고 뭐 외람된 말씀이지만 일, 지인들 중에서도 뭐 거봐 내가 이거 나온다 그랬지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신데 그럼 뭐 합니까? 이 수능에서 만약에 나오냐 안 나오냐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또 해당 지금 영어 선생님들은 좀 입이 이제 힘이 들어가셨어요. 예, 거봐 영어 절대평가 만만치 않다지 뭐 이러고 계시거든요. <laughs> 실제 수능에 예, 그때 보자고요. 예, 그래서 그 부분은 추론은 중요하지만 어느 정도는 좀 그렇게 제가 볼 때는 지금 시점에서는 자기 부족한 부분을 좀 보완하고 체크하는 것으로 플랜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그 모평 후에 만나본 학생들 좀 많이 있죠. 학생들 사례 좀 혹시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지금 만나보면 사실은 어, 제가 볼 때는 뭐 아까 말씀드린 생각보다도 작년 비해서 정말 더 분위기는 어두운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볼 땐 그래요. 뭐 대치동에서는 얼마나 밝은지 모르겠는데요. 목동에서는 제가 전교권, 그다음에 뭐 지균 대상, 그다음에 의대 뭐 이런 학생들을 주로 다 만나고 이제 상담을 하고 있는데, 근데 현재 육 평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최저를 제가 볼 때는 전교권 학생들이 맞출 가능성이 있는 학교는 거의 드물 이물부밖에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상으로. 그러니까 이 말의 요지는 뭐냐면 그만큼 밑에 학생들은 제가 볼 땐 더 심하지 심하면 심하지 더 어, 뭐 긍정적이진 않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 좀 봐서 제가 볼 때는 어, 어느 정도 어, 부모님하고 학생하고 제가 볼 때는 이 기간 동안은 가급적이면 좀 분위기가 좋을 건 없기 때문에 어, 좀 대화는 좀 덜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어, 실례로 뭐 지금 여학생도 문과 여고 상위권 학생인데 지금 어, 거의 대화가 시험 끝나고 단절돼 있고 톡에다가 딱 이렇게 한마디 남겼답니다. 뭐 엄마 미안해 이렇게 뭐 누가 보면 수능 끝난 양.
뭐 그 톡을 저한테 보여주면서 엄마도 뭐 약간의 뭐 표정이 많이 어두우셨는데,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에, 어제도 제가 강연 때 말씀을 드렸거든요. 목동에 설명할 때. 제가 볼 때는 이제 이, 이 시점부터는 멘탈 싸움이에요. 그래서 얼마만큼의 빨리 이 블랙홀에서 헤어나와서, 예, 어느 정도의 자신의 마인드 컨트롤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는 이 기말을 대비하는 순서지. 저는 여기서 만약에 그냥 여기서 주저앉거나 조금 좀 무거운 분위기로 계속 간다면은 저는 이것저것도 아닐 가능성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쨌든 작년보다는 분위기 체감은 더 어둡다고 보이고, 그러니 그 이후에 이제 이 시점부터가 저는, 저는 제이의 레이스다. 예, 제이의 레이스다. 그래서 이 레이스를 이제 얼마만큼 추스리고 얼굴에 물도 뿌려주고 다리 풀, 뛰면서도 좀 근육도 풀어주면서 그렇게 마지막 에, 종착점에 있는 그 후반기, 예, 여름과 가을을 보내는 것이 제가 볼 때는 이제 구월과 수능의 디벨롭과 그다음에 비교과 삼 학년 일 학기 학생부 마무리에 대한 수시 대비 전략, 이것이 보완되지 않겠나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유월 모의 이후에 혹시 특징적으로 이야기해 주실 만한 사례가 있을까요?
요즘은 이제 그 재수생들도 수시를 다시 쓰고자 오는 학생들이 많고요. 그리고 뭐 일명 뭐 전국자사, 그다음에 광역자사, 특목고도 어, 자기가 수시를 조금 너무 높게 썼다느니, 그래서 아시다시피 교과와 재수생들도 재수 삼수까지 해당되는 학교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그렇게 문의로 오는데요. 그럼에도 그 재수생도 물론 제가 볼 때는 작년 수능보다는 잘 봤더라고요. 잘 봤는데 그럼에도 여전히 배고프고 여전히 조금 미흡하고, 예, 그러다 보니까 예, 이제 아까 그 아까 그 전화 통화했던 그 재수생 전국자사 남학생도 사실은 수학을 세 개 틀린 것도 어, 물론 과탐은 지금 뭐 양호하게 나왔는데요. 수학을 세 개 틀린 게 더 어처구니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는 상반기 때 벌써 이 년치를 다 풀었대요.
네.
다 풀고 기출문제 다 풀고 더 이상 풀 게 없을 정도로 해놨는데, 근데 여기서 육 평에서 세 개 틀리니 이게 대체 비과학적인, 어떻게 기출, 이게 추론과 분석에 대한 의미가 뭐가 있겠느냐.
음.
자기가 실제 미스하고 결국 예상치 못한 문항 등등에서 아까 말한 뭐 십사 번이나 십삼 번이라든지 이런 등등에서 놓친 것에 대해서 당황스럽다는 분위기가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굳이 예를 든다면 저는 아까 그 여학생 문과의 톡을 보여준 엄마하고 그다음에 재수생 중에 그 남학생 전국자사, 예, 수학을 세 개 틀린 학생 좀 기억에 남고 생각이 좀 있는 어, 것 같습니다.
유월 모의고사 관련되어진 분석 내용들 박학생님 감사합니다. 올해 모의고사를 본 학생들 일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초반에 있었던 문제부터 복잡한 계산을 하다 보니 실수에 의해서 뒤에 있는 문제들의 영향을 받았다. 그리고 앞문항부터 생각보다 난이도가 어렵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타격이 있었다 등 학생들마다 박하쌤 말씀하신 대로 전반적인 까다로운 부분 때문에 어, 실력자들이야 충분한 점수를 얻었겠지만 그렇지 준비가 안 된 학생들에게서는 어, 예상보다도 훨씬 더 큰 타격이 있었던 모의고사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전반적으로 까다로웠기 때문에 재학생들에게서는 남아있는 기간 동안 유월 모의를 받은 성적보다도 훨씬 더 성적을 높일 수 있는 기대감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은 어, 남아있는 기간 동안 국수 영탐, 아이들에게 필요한 과목들이 얼만큼 학습이 준비되느냐에 따라서 큰 영향을 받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내일 시간에는 선생님 모시고서 유월 모의 이후에 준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